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2025년 6월에 새로 출범한 이재명 정부의 주요 정책 변화에 대해 쉽게 정리해 드리려고 합니다. 정치 뉴스는 어렵고 복잡하게 느껴지실 수 있는데 오늘 영상에서는 중요한 핵심만 딱 짚어서 알려드릴게요. 먼저 이번 정부는 돈을 적극적으로 쓰겠다는 방향을 분명히 했습니다. 내년 예산이 무려 728조 원으로 편성됐는데 이는 우리나라 역사상 처음으로 700조 원을 넘어선 규모예요. 이렇게 큰 돈은 어디에 쓰일까요? 대표적으로 AI, 첨단 연구개발, 지역산업, 국민 안전 같은 미래와 직결되는 분야의 투자가 늘어납니다. 쉽게 말해 당장 눈앞의 문제를 해결하기보다는 미래 먹거리를 만들고 안전한 사회를 준비하는 데 돈을 쓰겠다는 거죠. 또 하나 중요한 건 이전 정부에서 기업이나 투자자에게 세금 혜택을 줬던 부분을 다시 원래대로 돌린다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국가 세금이 2026년에 2조 6천억 원, 2027년에 5조 6천억 원 정도 더 걷힐 거라고 해요. 이재명 정부가 특히 신경 쓰는 건 첨단 산업이에요. AI, 바이오 헬스, 콘텐츠, 방산우주, 에너지, 그리고 전통적인 제조업까지 골고루 지원을 확대합니다. 예를 들어 AI 인재를 키우는 교육 프로그램, AI 전용 산업 단지 클러스터, 그리고 누구나 AI를 활용할 수 있도록 돕는 모두의 AI 프로젝트 같은 정책이 추진됩니다. 또 요즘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K-콘텐츠도 빼놓을 수 없죠. 드라마, 음악, 게임 등 한류 콘텐츠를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보고 더 많은 지원과 해외 진출 기회를 늘린다고 합니다. 노동 정책도 달라집니다. 가장 눈에 띄는 건 주 4.5일제예요. 아직 확정은 아니지만 단순히 금요일 오후에 쉬는 게 아니라 업종과 상황에 맞춰 근로시간을 줄여나가는 방식을 연구하고 있어요. 또 플랫폼 노동자, 예를 들어 배달 기사님이나 프리랜서 같은 분들도 법적 보호를 받을 수 있도록 제도 개선이 추진 중입니다. 복지 쪽에서는 기본사회라는 새로운 개념이 등장했습니다. 쉽게 말해 아이 돌봄, 주거, 노인장애인 돌봄 같은 서비스를 국가가 더 많이 책임지겠다는 뜻이에요. 외교안보에서도 큰 변화가 있습니다. 우선 한미동맹 강화는 기본이고 동시에 일본과의 관계도 개선하면서 한미일 삼각 협력을 다시 복원하려 하고 있어요. 그렇다고 북한 문제를 외면하는 건 아닙니다. 북한과의 대화도 다시 시작하겠다는 입장을 밝히면서 한쪽에 치우치지 않고 다방면으로 외교를 하겠다는 거죠.
또 최근 있었던 경제 불안과 사회적 혼란을 수습하기 위해 긴급경제 태스크포스 TF라는 특별 조직도 만들어 대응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는 투명한 국정 운영을 강조합니다. 예를 들어 국무회의 일부를 국민들에게 공개해서 정책이 어떻게 결정되는지 보여주고 있어요. 또 정부 조직 개편도 있습니다. 여성가족부를 성평등가족부로 바꾸는 논의, 그리고 새롭게 에너지부를 신설하는 방안도 추진 중입니다. 정리하면 이재명 정부의 정책 변화는 5가지 키워드로 정리할 수 있어요. 1. 돈을 더 적극적으로 쓰는 확장 재정. 2. 미래 먹거리를 준비하는 첨단 산업 육성. 3. 근로시간 단축과 복지를 확대하는 노동복지 강화. 4. 미국, 일본, 북한을 모두 고려하는 균형 외교. 5. 정부를 더 투명하게 만들고 조직을 손보는 국정운영 개편. 여러분은 이 변화들이 우리 생활에 어떤 영향을 줄 거라고 보시나요? 긍정적인 효과가 클까요? 아니면 부작용이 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시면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